한국뉴스입니다. 헌법재판소가 한덕수 국무총리 탄핵소추안을 기각했습니다. 헌재 재판관 여덟 명 가운데 다섯 명이 기각, 두 명이 각하 의견을 냈고 재판관 한 명만 파면해야 한다는 인용 의견을 냈습니다. 이로써 헌정사상 최초인 대통령 권한대행 탄핵소추는 기각으로 결론이 났습니다. 한 총리 탄핵심판의 논란 중 하나는 바로 탄핵안의 의결 정족수였습니다. 헌법재판소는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심판 결과와 직결되는 비상계엄의 위헌, 위법성 여부는 판단하지 않았습니다. 국회 측의 내란죄 철회가 재의결 대상인지도 판단하지 않았습니다. 따라서 이번 판결을 통해 윤 대통령 탄핵심판 결과를 예측할 단서를 찾긴 어려웠습니다. 한덕수 총리는 대통령 권한대행 직무에 팔십칠 일 만에 복귀했습니다. 연세대와 경북대 등 지난주 복학 신청을 마감한 의대들이 제적 통보 등 후속 절차에 들어갔습니다. 예고한 대로 미등록 의대생들에겐 제적 예정 통보서가 발송됐습니다. 오는 이십팔 일 일괄 제적 처리한다는 방침입니다. 미등록자는 전체 학생의 사십오 퍼센트 정도, 약 사백 명쯤인 걸로 알려졌습니다. 정부는 당초 이달 말까지 전원 복귀를 전제로 내년도 정원 삼천오십팔 명 동결을 약속한 바 있습니다. 교육부는 전원 복귀는 백 퍼센트가 아니라 정상 수업이 가능한 상황을 의미한다면서 다만 학사 유연화나 휴학 승인 등 지난해 같은 구제책은 더는 없을 거라고 강조했습니다. 마흔 개 의대 총장들은 대부분 복학 신청이 끝나는 오는 삼십일 일쯤 회의를 열어 미등록 규모와 편입 등의 충원 방안에 대해 논의할 방침입니다.